첫 번째 질문은
처음에 제가 서울에서 있다가 춘천으로 이제 직장 때문에 내려오게 됐는데요. 여기가 고향이었고 집이었고 이랬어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먼저 제가 하기 전에는 그 사모님이 하고 계셨어요. 제가 고등부에서 믿음, 소망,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꽃꽂이 딱 강의를 한 번 들었어요. 근데 한 번밖에 들은 적이 없는데 사모님이 저에게 지명을 해가지고 하라고 하셨고, 저는 못하겠다고 하다가 그냥 어쩔 수 없이, 사실 어쩔 수 없이 뭐 특별한 그것도 없이 그냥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니 얼마나 <laughs> 황당하셨겠어요. 꽂는 저나 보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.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그 쟁기나 뭐 도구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가 아니고 침봉을 사용해서 이게 못이 꽂혀져 있고 <laughs> 거기에다가 이 꽃을 세워가지고 하는 그런 시절이었고, 교회 예배실은 너무 추워가지고 꽃을 꽂아놓고 가면 물이 얼었을 때예요. 그래서 그때 그렇게 이제 꽂고 나면 그 다음날 주일날 토요일날 꽂았는데 주일날 새벽 기도를 저는 그때는 못했었는데 새벽 기도에 와보면 꽃이 엎어져 있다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꽃이 다 엎어졌다, 얼어가지고 무게가 중심이 안 맞아서 엎어졌다 그러면 이제 다시 또 와서 세우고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어요. 매주 그렇게 하면서 꽃을 꽂으면서 제가 배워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때는 제가 직장도 가지고 있었고 사업체도 가지고 있었고 이렇게 하는 중에 이제 저희 아버지가 병중에 계셨어요. 병중에 계셔서 아버지 병환도 돌보아 드리고 이렇게 해서 한 제가 생각해보니까 5가지, 6가지 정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심에 붙여서 한 가지는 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꽃꽂이는 제가 사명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그렇게 우연한 기회에 했기 때문에 어리석게도 제가 그거는 하지 않아야 되지 않겠나. 내가 5가지 중에 힘든 것 중에 하나를 뺀다면 꽃꽂이를 빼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병중에 말을 못 하시고 계셨는데 제 손바닥에다가 <clears throat> 아, 그냥 계속하면 안 되겠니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깨달아졌어요. 아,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. 그리고 다시 돌이켜서 그 역할까지 이제 내려놓으면 다른 거를 내려놔야지 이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깨닫게 됐고, 그래서 지금까지 그냥 하게 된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뭐 실력도 없었고 제가 아는 것도 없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잘 꽂을까 하고 그냥 꽃이라고 생각했고, 어떻게 보면 작품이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점점 하면 할수록 제가 마음이 이게 꽃찬양이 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깨닫게 됐고요. 또 꽃을 헌화하시는 그 분들의 마음이 제가 전달을 해드렸으면 좋겠다. 그래서 가장 예쁘게 표현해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갖고 했어요. 근데 제가 사실 배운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하다 보니 좀 미흡할 때도 많았고, 그래서 점점 성령님을 <laughs> 의지하게 됐고요. 그래서 꽃 꽂을 때 마음을 비우고 성령님께 의지하고 어떻게 꽂을까요 하고 늘 묻게 됐어요. 옛날에는 결혼식들도 구성전에서 결혼식이 많았어요. 그러면 때로는 결혼식을 교회에서 하는 걸 해서 꽃길도 만들어 드렸고요. 앞에 치장도 했고, 뭐 들어가는 입구에 꽃 아치도 해서 <laughs> 해드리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가 꽃집을 하는 사람인 것 같다고 생각해서 시내에 제가 이용하는 꽃집을 제가 운영하는 줄 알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저를 찾았다고 해서 저는 그냥 순수하게 봉사만 한 사람인데 다른 분들이 이제 꽃집에서 와서 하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셨더라고요. 네. 지금 이제 새로 하시는 정나래 집사님이 하시게 됐는데, 제가 생각해보면 그분 역시 하나님이 준비하신 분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갑자기 그러니까 다리가 불편해졌고 하나님이 이제 예비하신 집사님 같으세요. 그리고 제가 조금 같이 이렇게 해봤는데 너무 소질 있고 감각이 있고 아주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지만 그 실력은 좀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. 앞으로 기대가 되고요. 어머니 권사님하고 같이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<laughs> 응원해 주셔서 그분이 오랫동안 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잘할 거라고 기대돼요. 늘 저도 요새 감상하고 있습니다. 네.
아, 감사합니다, 원사님.
<laughs> 네.
아, 정말 훌륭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